다음에 이제 바로
맛있게 드세요 해야지. <laughs> 잘했어. 아, 너무 멋있어. 괜찮아요. 너무 멋있어요.
할머니 힘 셀 것 같아요. 아니 아니 힘 셀 것 같아요. 왜냐면 식당에 일하니까 막
준비됐어요? 네! 끝났어, 끝났어! 자, 여러분 같이 춤춰요. 나오세요. 온다.
이모 누구가 낚시할 거야?
어?
누구가 낚시할 거야?
모르겠어. 가봐야 할 것 같아. 가보자.
내려와 내려와서 사진 찍게. 쭉 걸어갖고 사진 촬영 한번 하자고. 원래 좋다 해야 된다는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렇게 낙서한 거 잡고. 이리 와봐. 어디 가요?
했어, 얀?
어? 이거 없어?
있는 것 같아.
왜 그래? 이, 이안이 간다고 온다고? 그렇지.
아이고 물어!
아이고. 이, 이안이 대답을 해.
박수! 바로 지금! 수제비 하는 법 알아?
어? 그런 게, 어, 막, 해갖고, 그 물로 쳐.
물이 필요한 말이 뭐야?
이거
엄마 이렇게 하는 거야.
어깨가 아파.
봐봐, 이렇게 하고 봐봐. 잘 할 수 있을까? 아, 원래 퐁퐁퐁퐁 해야 되는데. 퐁, 퐁. 봐봐요. 이모, 이거, 이모, 이모, 이모. 어, 세 개나 해볼게요. 이렇게 엄청 세게 머리로 해야 돼.
야, 여기
하나, 둘, 셋. 내 실력.
다 터해? 머리 다 찍어주세요.
야, 아베!
엄청 커갖고, 커갖고, 니 앉아오면 되잖아, 이제. 오케이? 저기 가야지, 저기. 티비를 보고, 눈을 뜨고. 아니야, 온 건 아니고, 지금. 사진 찍는다니까. 여기 앞에 봐봐.
응.
응? 알았어? 알았어요, 몰랐어요. 자, 이제 한, 저, 한 사 년만 있다 오면은 커버렸다. 엄청 커버렸다.
응. 응. 응.
저, 아까 할아버지하고 저, 멀리, 멀리 갔을까?
응.
프랑스로 갈까?
응.
그래. 프랑스로 가보자. 할머니 안 갔다.
이거
할머니 못 갔다 오네.
아, 나 할아버지랑 헤어지고 싫어.
응? 헬기를 타고?
응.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학교 때문에 갔다 와야지. 이제 니 혼자 와. 엄마 놔두고. 물이 엄청 크다.
나 가기 싫어. 응?
응?
나 가기 싫어. 마지막 날에는 좋은 시간 보내.
우리 자주 올 거야, 이제. 약속할게, 엄마가. 어? 엄마 믿지? 엄마가 최선을 다해서 일해서 한국 자주 올 수 있도록 할게. 약속해. 알았지?
음.
이하나! 할머니, 할아버지랑 사진 좀 찍자.
아이고, 거기는, 거기는, 일로 와, 가자. 아, 포즈, 포즈. 너 먼저. 포즈 잡아, 포즈. 저 그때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자, 이쁘게 해주세요. 이거, 이거 좋게 찍어보게.
아, 냅둬버려.
네?
아니, 아들을 냅둬버려.
아들 놔둬버려, 그러면. 자, 우리 서해 찍자. 자, 이안 저기 보고.
아니, 할아버지는 이렇게 하고 할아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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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지. 비행기 갑니다, 비행기. 음.
맛있어요. 이분도 똑같은 거 했네. 와, 펜도 예쁘고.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모, 저거 이거랑 저거랑 조금만 도와주세요.
응. 아, 좀 이따가 가면 안 돼? 조금만.
어메. 시켜. 아니, 나 이거 먹어.
동시 먹방. 와, 얘는 진짜 한국, 한국 체질이야. 아베리는. 야, 껍질을 딱 빼고 안에 살만 먹어요. 이거 이름 뭐야? 안 돼? 어?
홍이.
홍이 아니고 홍시.
홍시.
레이야 사랑해.
갈 거야?
여기 잘 있고 맛있는 것도 잘 먹고 알겠지?
지금은 안 가지.
어?
너 올 거면 지금 이따가도 안 갈 거야? 계속 그렇게 울면?
누나 나왔다.
인사했어?
누나,
응.
누나 이제 오빠 갈 거야. 어? 음, 사랑해. 여기 잘 있고.
인사해. 짧게 해. 짧게 해야 돼.
이따가 있어요.
가보라. 이제 간다고 인사하러 왔는데.
밥 먹어야지.
아니야, 우리 가서 먹어.
그래?
아니야, 비행기에서 밥 먹을
시간 없어.
같이 갈 거야?
거야.
갔다 와. 잘 갔다 와. 다음에 올 거지?
네.
음. 사랑해.
아니, 할아버지, 막 나영 장갑 필요, 나영 안 사요.
어? 응. 그래요? 알았어요. 응, 그래. <laughs> 울지 말고. 가는 거야, 남자는. 으이! 열심히 가. 어, 잡아. 으이씨야. 화이팅. 이양 화이팅. 이거. 응. 가는 거다니까.
자, 됐어. 할아버지가 저, 저, 못한다. 응. 으이샤. <laughs> 아, 갔다 와.
이안아, 금방 또 올 거야, 우리. 걱정하지 마. 응?
오케이.
뭐야?
응, 꼭 와. 알았지? 응. 에이, 남자가 우네. 자식이.
아니야.
알았어. 아벨도 갔다 오세요. 응, 울지 말고. 어이구, 착하다.
또 갈게요.
빨리 갔다. 어, 혼자 와. 오케이? 잘 갔다 와. 잘 데리고 와. 응.
할아버지랑 같이 가요.
어. 박수.
또 만나요.
응, 그래.
이안아, 금방 올 거야.
아이!
그리고 이렇게 가면 너 혼자도 이제 올 수 있겠다. 할머니, 할아버지가 공항으로 마중 가고. 응?
데려오면 되지, 내가.
진짜 엄마가 약속할게.
알았지?
니 혼자 저 방학 때마다 와.
엄마가 방학 때 볼게.
어? 어.
갔다 와.
약속.
조심.
약속, 약속하면 되잖아.
어.
이안아, 엄마가 내년에 여름에 꼭 같이 올 거야. 근데 만약에 엄마가 못 오면 너라도 보내줄게. 진짜.
응. 조심해. 어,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와.
갔다 올게.
가. 가.
가자.
얼른 갔다 와. 애들은 언제 나온다 했어?
열한 시 반쯤에. 자,
응. <laughs>
나 걱정하지 마.
조심히 타고.
사랑해요.
어, 사랑해. 자, 잘 가고. 울지 말고.
오빠 한번 해보라.
잘 갔다 와. 응? 딴딴딴딴. 배트 차고.
네, 사랑해요.
응. 갔다 와. 응. 조심해. 조심히 갔다 와.
꼭 만날 거지?
당연하지. 자주 오자, 우리 진짜. 약속할게. 고마워.
응, 이건 이거 공룡 키즈 카페에 먹었던 거잖아.
그래?
응.
머리가 너무 잘한다.
안녕.
엄마, 만져.
할아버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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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
할아버지 보고 싶대. 그래서 전화했어.
할아버지 사랑해요. 어때요? 내 코딱지 크죠?
아니 왜 또 똑같이? 아 나도 나.
또 보여줄게요.
아왜 보여줘.
안녕.
할아버지 사랑해요.
안녕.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혹시 음, 배 좀 갖고 올 수 있어?
배 깎아달라고?
배가, 배 가지고 오래, 배, 배.
아벨? 아벨, 오늘 프랑스 가요?
음, 아니, 아니,
왜 어제, 어제 프랑스 간다고 하셨잖아요. 빠빠랑, 있는, 빠빠랑 자전거 타고 좋다고.
왜 편해 그랬어?
아니야.
왜, 왜 안 가?
싫어.
왜?
엄마랑 더 있고 싶잖아.
왜? 왜?
엄마랑 다 있고 싶어.
엄마도 지금 갈 거야. 엄마 할머니하고 같이 있을까? 어? 할머니하고 가자. 엄마. 엄마하고 이한이하고 가고.
나는 엄마,
울지 않을 수 있지?
응?
음, 피언치 갈 거지.
엄마?
어.
응.
왜?
이한이하고 학교 가자.
아벨이는 그럼 한국에 있을 거야?
아니, 엄마랑 한국에 있고 싶어.
할머니하고 살자.
그래?
응.
그럼 좀만 있을까?
응, 엄마랑 있고.
알았어. 좀만 더 있자. 울지마, 울지마. 아니야, 아니야. 안 가.
근데 엄마 비행기 탈 거지?
오늘?
어.
오늘 안 가, 안 타, 안 타지. 우리 루나하고 레이라한테 가야지.
왜?
루나, 레이라 놔두고 우리 가자고? 다른데?
아니, 비행기를 먹고 싶어.
아, 비행기에서 밥 먹고 싶다고? <laughs>
아, 그것 때문에 프랑스 가고 싶었구나.
어, 그랬나 보다. 귀엽다.
너 오늘 안 가잖아.
<laughs>
그 이제 이제 곧 있으면 비행기 타는 거야?
응. 근데 다음에는 꼭 삼촌 만날 거야.
그래, 다음에는 꼭 보자.
음,
어, 그래, 준비하고 잘 가. 나중에 또 연락하자.
음, 사랑해.
응, 사랑해, 이현아. 안녕. 잘 가.
응. 삼촌 보고 싶어.
아무것도 모르는 아벨이. 아, 운다.
엄마, 비행기 탈 거지. 나 비행기에 있는 비행기 거기.
금방 만날 거야, 이하나 또. 응?
화장도 풀어주려고. 우리 밥 잘 먹고, 밥도 많이 더 먹고, 응?
이하나 엄마, 우리 금방 올 거야 또. 진짜 약속. 약속이야, 약속.
어, 엄마 영상 좀 하자. 응?
얘 너무 멋있다, 근데. 너무 똑똑하고 야무지고. 그 승무원 이모랑 잘 가면 빠빠 기다리고 있으니까 빠빠 잘 만나고 엄마랑 동생들은 금방 갈게. 응? 엄마 세상에서 이한이 제일 사랑해. 어? 학교 때문에 보내는 거야, 알지? 다른 건 아니야. 다른 이유 하나도 없어, 이한아. 그냥 학교 때문에. 내년 여름에 와서 오래오래 더 있자. 눈이랑 빠빠한테 엄마 보고 싶으면 전화 시켜달라고 해줘. 그 주주한테도 해도 되고. 울지 마. 엄마. 또 올 건데. 조금만 울어, 조금만 울어.
나오겠지.
어?
아니하고 같이 가면 안 울지.
나랑 같이 가면 나 때문에 울었겠지.
나는 혼자. 아, 니하고 같이 가면 왜 울어. 잠시 서운한 뿐이고.
밥 맛있는 거 먹고 가. 조심히 들어. 알았지? 어?
<laughs> 아니, 친구한 대단하네요, 저는.
시.
착하시다. 아벨 와! 가신다. <laughs> 아베.
응.
이한이 형 갔는데 안 슬퍼?
응.
왜?
또, 또, 안 볼 수 있으니까.
또 만날 거니까 괜찮아.
이건 뭐야?
물티슈야.
해볼까?
김이네. 미안해. 김 먹어. 이한이 형 잘 가. 보고 싶어 사랑해. 아니, 아니 보고 싶은 아직 아니다. 이한이 형 잘 가. 우리 곧 보자. 사랑해 해줘.
사랑해, 사랑해, 우리 곧 보자.
뭐 하세요? 그만하세요. 너무 두껍게 발라지니까 그만하세요.
뭐?
그만해.
아니야. 이한이 곧 보자.
조심해서 가.
조심해서 가. 항공차가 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할머니가 응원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하자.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어?
어? 레이라.
엄마는? 어?
어?
엄마는?
아닌데. 엄마 아니네. 어?
신발은 맞는데 바지가 틀리네.
몰라 누구게? 누, 헉! 누구 목소리야?
누가 부르네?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가 오면 엄마 인사하자.
헉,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할머니! 할머니!
엄마 줬어. 아이고 고생했지.
아니에요.
응. 올라가 올라가 위험해 올라가.
아베 잘 갔다 왔어? 네, 아니요. 아유, 갑자기 눈물이 나냐? 왜? 몰라요. 힘들었어? 아니, 안 힘들었.
잠깐만요. 아빠, 네가 날 웃게 해야 돼.
엄마 밥이게 엄마 동강.
아니 뭐. 엄마 나 혼내는 척 해봐. 그러면 더 잘. 아니 혼내는 척 해봐.
뭐라고?
내가 말 말 안 들어가지고 혼내는 척 해봐. 그러면 잘 돼.
아, 그래? 아, 혼내면 웃겨?
아니, 안 그래. 해봐 해봐 혼내는 척.
좀 자! 잘 갈 것 같다. 프랑스에 잘 갈 것 같아서 안심이 된다. 끝! 잘 자.
작은데 작아.